아야, 뭐야 뭐야 뭐야, 어떻게 한 거야? 뭐가 나갔는데? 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갓게임이라고 불리고 있는 데스티니 가디언즈, 시작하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요? 퀘스트 진행 중 길찾기가 너무 힘드시다고요? 이번 시간에는 데스티니 가디언즈 입문자들을 위한 초보용 가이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기 전 먼저 직업을 선택해야겠죠. 직업에는 타이탄, 헌터, 워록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타이탄은 방어와 생존력이 매우 높아 탱커라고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두 번째, 헌터는 기동성이 우수하고 필요시에 근접전을 유도하여 전투를 벌일 수 있는 직업입니다. 마지막으로 워록, 타직업과 차별화되는 강력한 범위 공격이 특징이며 쉽게 생각해서 마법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 그럼 캐릭터를 고르셨다면 조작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조작키는 어, 일반 FPS랑 동일한 형태예요. 뭐 더블유 에이 에스 디로 방향을 조절하시면 되고요. 총쏘기 마우스 좌클릭, 그리고 중기능은 마우스 우클릭입니다. 그리고 탄환 재장전은 알 버튼, 동일한 형태죠. 그리고 일 번, 이 번, 삼 번은 총을 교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페이스바 점프, 그리고 스킬을 올렸을 때 최대 삼 단 점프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시프트는 뛰어가기, 컨트롤은 앉기, 그리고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컨트롤을 누르면 슬라이딩이 됩니다. 근접 공격은 C, C 버튼, 가까이 있을 때 C 버튼으로 찌르기. 뭐야 이 자식은. 수류탄은 Q, 궁극기는 F, 회피 기능은 V. 데스티니 가디언즈를 하다 보면은 길 찾기가 되게 어려우실 거예요. 그때 길을 어떻게 찾느냐, 탭키를 눌러줍니다. 탭키를 누르면은 목적지를 안내해주는 역할인데, 지도에 이렇게 다이아몬드 표시가 보이시나요? 흰색으로. 그게 목적지를 안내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저걸 따라서 가다 보면은 이제 퀘스트나 어, 미션을 완료할 수 있겠죠. 어, 차량 타기, 탭 누르고 차량 소환을 눌러줍니다. 그럼 차량이 소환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넓은 맵도 빠르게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일반 속도는 이 정도고 오른쪽 클릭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부스터, 부스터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차량에서 내릴 때는 스페이스바 이렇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퀘스트 이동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퀘스트 이동 같은 경우는 이제 탭을 길게 눌러주세요. 길게 눌러주시면은 자기가 가고 싶은 지점으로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제가 퀘스트 중이기 때문에 활동 중에는 접근할 수 없습니다라는 메시지가 떴죠. 그리고 이에스씨를 누르시면 향해도 열기가 나와요. 향해도 열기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행성 간의 이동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벤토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인벤토리 같은 경우는 에프 원 키 아니면은 알파벳 I를 누르시면 이렇게 인벤토리가 열리게 되는데요. 인벤토리를 열었을 때 아이템을 착용하고 싶으면은 마우스 좌클릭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착용이 됩니다. 이게 이 번 무기, 삼 번 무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템이 인벤토리가 꽉 차거나 아이템이 좋지 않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F를 눌러서 분해를 해서 재료를 얻으시면 됩니다. 이걸 분해를 했을 때 이 미광체라는 재료를 얻게 되는데, 이걸로, 어, 아이템도 구입할 수 있고 뭐 여러가지 활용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게임하면서 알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스킬 트리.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전기 질주자, 지금 총잡이를 배우고 있는데 이거는 언제든지 이렇게 변환이 가능하고요. 오른쪽 키를 누르시면은 스킬 트리를 찍을 수 있는 창이 뜨죠. 이렇게 해서 포인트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벤토리에서 이 화살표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 차량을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처음에는 차량이 제공이 되지 않는데 미션을 클리어하다 보면 차량을 얻을 수 있고, 우주선 같은 경우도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 뭐 클랜 기능, 수집품 기능, 업적, 그리고 캐릭터, 그리고 소지품, 소지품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저도 데스티니 가디언즈를 많이 플레이해보진 않아서 게임을 진행함에 있어 이제 기본적인 기능에 대해서만 설명드렸고요. 데린이 여러분 같이 공부하면서 데스티니 가디언즈 같이 즐겨보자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두다다다다다 두두다다다다 두두다.